규제와 붉은 깃발법. 붉은 깃발법은 1865년 영국에서 제정된 법이다. 당시 증기 자동차의 출현 대비 마차 관련 업자들의 이익을 보호하고 자동차 운행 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규제 조치였다. 붉은 깃발을 들고 선도하는 인원이 있어야 하며 자동차의 속도를 시속 6.4km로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 영국은 이 법으로 마차 업자를 보호하려다 소중한 자동차 산업을 미국에 빼앗기고 뒤처지고 말았다. 그렇다면 미국은 어떻게 대응했을까? 20세기 초반 자동차 보급이 급증하면서 자동차 산업의 본거지인 디트로이트는 혼란의 도가니였다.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는 마차와 자동차가 뒤엉켜 마비되기 일쑤였다. 면허제도나 음주운전 규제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술에 만취한 초보 운전자들이 보행자를 덮치는 일이 비일비재했다. 그래서 자동차에 대한 일반인의 반감도 컸다. 대중의 분노 앞에서 위기에 처한 자동차 산업을 구해낸 것은 규제였다. 정지신호, 횡단보도, 일방통행, 운전면허제도 등 규제 수단이 등장하면서 도로는 질서를 찾았고 자동차 산업은 고속성장을 이어갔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기득권층을 위한 규제가 아니라 앞을 내다보는 규제여야 한다는 거다. 우리의 규제는 어떤가 유심히 살펴보자.
세상의 많은 지식과 지혜들.